김두관이라는 본인이 좀 이 단계 단계에서 이렇게 탁 올라가지를 못했던 것들, 제가 지금 곰곰이 돌아보면은 군수 도지사뿐만 아니라 국회의원도 김포 그때 신설 선거구가 되면서 다시 오시고, 또 양산 쉽지 않다라고 했을 때 또 양산 가가지고 지키고, 당을 위해 가지고 나름대로 김두관은 희생을 했는데, 또 어려운 데 가서 이게 쉬운 데 가서 하는 게 아니라 어려운 데 가서 뭐 따오기도 하고, 근데 왜 별로 인정을 못 받는 걸까? 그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제 책임이 크고요. 제가 이제 세력화를 못 만든 업보이기도 하고, 변명을 하면 뭐 절차탁마 대기만성이라고 <laughs> 제가 좀 <laughs> 낭만적이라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요. 어쨌든 뭐, 어, 국민을 섬기면서 어, 시대정신에 입각해서 역사에 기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많이 했는데, 어, 제 개인적으로 역량이 많이 부족하죠. 그래서 늘 어쨌든 뭐, 어, 조금씩 공부하고 이런다고 하긴 하지만 그게 좀, 어, 느슨해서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나 싶고요. 제가 또 그 약간 뭐 그 대세랄까 힘 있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네트워크하는 이런 기술이 좀 부족해요. 어, 제가 행정자치부 장관 할 때도 노무현 대통령께서 불러서 이렇게 하라서 됐고, 또 청와대 정무특보 이런 거 할 때도 대통령께서 부르면 같이 제가 뭐 누구처럼 부속실에 이야기를 해서 내가 꼭 드릴 말씀이 있다 이래가 막 하고 이런 게 잘 <laughs> 안 돼가지고 제, 제 성격이라든지 뭐 어, 태도에도 문제가 있었겠죠. 그러나 지금은 조금씩 그 섭을 바꾼다는 게 어렵잖아요. 몸에 배인 걸. 그러나 지금 방식으로 하면 평생에도 뭐 아무것도 못하겠죠. 그래서 좀 각오를 가지고 조금 어, 섭도 바꾸려고 노력을 하고, 또 뭐 어쨌든 좋은 분들 만나서 많은 이야기도 들으려고 노력은 합니다만, 뭐 그게 어떤 결말을 맞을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만, 제가 일단 정치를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씩은 준비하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